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bring in, bring in, bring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들여오다 또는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당신은 can't, 할 수 없다. Bring in, 들여올 수 없다 또는 가져올 수 없다. Any food, 어떤 음식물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You can't bring in any food. 음식물은 가지고 들어올 수 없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hange into, change into, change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로 갈아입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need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Change into, 뭐뭐로 갈아입을 필요가 있다. Casual clothes 하면 평상복 또는 편한 옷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need to change into casual clothes. 나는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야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ake up, make up, mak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화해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stop it. 그것을 그만하자, 멈추자. And 그리고 make up, 화해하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Let's stop it and make up. 우리 이제 그만 화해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t out, set out, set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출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et out, 출발했다. 이때 set 하면 동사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동일하고요. 여기에서는 과거형, 그래서 set out, 출발했다. For, 이때 for 하면 어디를 향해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for Seoul, 서울을 향해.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set out for Seoul. 나는 서울을 향해 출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ll at, call at, Call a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집이나 장소를 방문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will call at, 방문할 것이다. His house, 그의 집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e will call at his house. 우리는 그의 집에 들를 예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row out, throw out, throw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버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hrew out, 이때 threw 하면 throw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버렸다. My old, 오래된 shoes, 신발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threw out my old shoes. 나는 오래된 신발을 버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ll on, call on, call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사람을 방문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좀 전에 설명한 것은 call at, 이때 call at 하면 장소를 방문하다, 그리고 call on 하면 사람을 방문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ll call on you. 내가 너를 방문할 것이다. In 2 days 하면 이틀이 지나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ll call on you in 2 days. 이틀 후에 찾아뵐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et back, get back, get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돌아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ll, 그녀는 soon, 곧 get back, 돌아올 것이다. From shopping, 쇼핑으로부터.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She'll soon get back from shopping. 그녀가 쇼핑에서 곧 돌아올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e along, come along, Come alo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함께 가다, 같이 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 Come along, 함께 가도 될까? With you, 너와 함께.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Can I come along with you? 나도 너와 같이 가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orry about, worry about, worry ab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걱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 Worry about, 걱정하지 마. That, 그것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Don't worry about that. 그건 걱정하지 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들여오다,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ring in, bring in, bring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로 갈아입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hange into, change into, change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화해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ake up, make up, mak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출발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t out, set out, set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집이나 장소를 방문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ll at, call at, call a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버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row out, throw out, throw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람을 방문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ll on, call on, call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돌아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et back, get back, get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함께 가다, 같이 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ome along, come along, Come alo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걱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orry about, worry about, worry ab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음식물은 가지고 들어올 수 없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can't bring in any food. You can't bring in any food. You can't bring in any food. 다음 문장은요. 나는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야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need to change into casual clothes. I need to change into casual clothes. I need to change into casual clothes. 이번 문장은요. 우리 이제 그만 화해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stop it and make up. Let's stop it and make up. Let's stop it and make up. 다음 문장은요. 나는 서울을 향해 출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et out for Seoul. I set out for Seoul. I set out for Seoul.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그의 집에 들를 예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will call at his house. We will call at his house. We will call at his hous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오래된 신발을 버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hrew out my old shoes. I threw out my old shoes. I threw out my old shoes. 이번 문장은요. 이틀 후에 찾아 뵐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ll call on you in 2 days. I'll call on you in 2 days. I'll call on you in 2 days. 다음 문장은요. 그녀가 쇼핑에서 곧 돌아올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ll soon get back from shopping. She'll soon get back from shopping. She'll soon get back from shopping.
이번 문장은요. 나도 너와 같이 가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I come along with you? Can I come along with you? Can I come along with you? 다음 문장은요. 그건 걱정하지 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worry about that. Don't worry about that. Don't worry about tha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